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노녹보이입니다. 해라.
눈사람입니다.
옆에 분은 저보다 잘합니다. 저 이거 초보자인데. 자, 일단 갈까요? 고고. 도망가자.
같이 갈래?
응, 같이 가자.
네. 빠짐.
여기에 있자. 오, 깜짝. 우리 살았어.
아이템이니.
어디 아이템 있어? 야, 와봐. 나 좋은 곳 알아.
알았어.
여기.
얏! 난 피해야겠어.
잘 가.
응. 우와!
오씨.
나 진짜.
야,
나 준비됐어. 됐어. 무슨 걸 어디 있노? 어, 찾다! 대박. 찾다. 어디냐? 어디 있어?
볼게 없어. 복이 없어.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 흑. 망했어. 박스 써버렸다.
오, 나이스.
망했다. 이런 잡으러 가자. 어디 갔지? 아, 제발 구독을 눌러주세요. 제 옆에 애가 좀 잘해요. 인간을 못하는 우리 눈사람씨.
나도 인간을 좀 한답니다. 많이 연습해서.
우리 만나지 맙시다.
그래요. <laughs> 나 치우고 있어. 잡았다. 내가 잡으러 가지.
아, 눈사람님이, 아, 지나갔어, 방금.
어, 너 어디 있어? 난 이부터 잡겠다.
지나갔다. 아, 또 지나갔어. 또 지나갔어.
어디 갔냐? 어, 저기 있다. 찾다, 찾다, 찾았어.
아!
아니, 로이드는 뭐하니? 이야, 나 포기하지 않겠다.
오! 으아! 이런.
와, 진짜 크다. 근육 쩐다.
거인인가? 하하하하.
아, 솔직히 강화 탱고 가고 싶은데. 빨리 잡으러 가자.
그래?
어, 여기 있나?
아, 솔직히 나는 여기에 대해 잘 알지. 하하. Come on, baby. 여기도 있을 것 같아.
남신선우님?
어디 갔지?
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간 거야?
레벨도 작은데.
와, 여기 진짜. 왜 이렇게 복잡한 거지?
어? 찾다, 찾다.
찾았어?
뭐, 한 명 찾은 것 같은데. 어, 찾다, 찾다.
찾았어!
찾다.
잡았다!
조용히 좀 해줘.
알았어. 방송 찍고 있어. 으아, 로이드님이다.
야, 로이드.
죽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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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자.
아, 로이드. 로이드 가만히 있다.
가만히 있네, 로이드님. 나에겐 박스가 있다! 죽여라!
예.
죽였다. 어떻게 나 보스.
제발 로이드님이 <laughs> 좀비kill.
됐다. 뛰자. 뛰자, 뛰자, 뛰자.
아, 내가 좀비kill 될 것 같은 느낌은. 야, 희바. 그, 노노보이 당신이 되는 거 아니요?
나 어떡해.
내가 좀비 그, 잡았다.
오, 오, 아, 네.
야, 너 쟤 잡아, 쟤 잡아. 너 위에 있는 놈.
로이드 잡아, 로이드.
쟤.
야, 니 개 잡으면 나 애 바로 잡을게.
어, 뭔데 잡혔. 아! <laughs>
<laughs> 딱.
야, 빨리 와. 잡았다.
잡았다. 우리 이겼다.
잡아주고.
승리.
광고 닫기. 나가기 아까.
나가기.
경찰과 도둑해볼까?
야, 너 내 이름 말하지 마. 그 사람 정독합시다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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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경도 만들게요.
내가 따라갈까?
따라오와.
친구. 히바. 친구. 현재 대기실에 있다는데.
방송 찍습니다.
어, 됐다. 또 간다.
난 빨간 팀이야, 무조건.
그래도, 누구 빨간 팀 하겠어. 너도 경찰가 돈을 많이 늘었답니다. 새콩이님이 레벨 17, 퇴장하셨네요.
사람들이 좀 많이 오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방송 찍는데도 이 사람들은 안 모이네? <laughs> 점점점이네.
점점점. 어, 맞다. 근데 우리가 좀, 맞다. 히바 지금 너 예전에 아직 까먹어가지고 레벨은 좀 있지.
아, 안 나오네.
오, 왕비.
초록, 쉬고 있어요. 히바 팬이에요. 님 같습니다.
어떻게 하지? 눈사람님이 만드세요.
그렇죠.
근데 왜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?
저기요?
방송 찍습니다라고 치세요. 아, 덥다. 덥네, 참.
잠깐만요.
어떡해. 나랑 같이 하면 방송 찍을 수 있을 듯. 아니야. 지금, 저 잠시만요.
됐습니다. 경찰. 네.
유브. 됐다? 저장하고 초대하세요.
응 먹을래가 나왔습니다. 응 먹.
초대하세요, 초대.
네, 지금 초대 히바지. 네, 성공했습니다.
확인!
안녕하세요, 히바지.
안녕하세요.
오, 이제 시작할까요?
방송 스타트. 방송 스타트. 한 명만 더 오면 시작하세요.
됐다.
시작.
근데 좀 우리가 불리한 것 같은. 박서준 부인님 레벨 40 늑집 레더.
저 하겠습니다.
전 저녁으로 가겠습니다.
네.
오, 물음표 떴습니다.
아, 감옥.
오! 오, 뭐야, 나 갑자기 좀비가 튀어나왔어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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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강화 탱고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쪽, <laughs> 죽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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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자.
감사합니다. 뭐야, 강화 탱고님.
저 죽이자! 살려줘. <laughs> 살려주세요.
살려주실게요.
빨리 살려주세요. 아.
누구세요?
안 돼. <laughs> 고양이 바비가 들어왔어. 으아, 어떡해. 지금 눈사람님이 나가셨습니다. 아, 어떡해. 지금 우주에서 외계인님밖에 안 나왔습니다. 지금 오고 있다, 오고 있다, 오고 있다. 오고 있다, 오고 있다, 오고 있다, 오고 있다. 아, 갇혔다.
아, 빨리 해. 지드래
죄송합니다.
눈사람님 빨리 하세요. 아이.
아! 어!
지금 죽고 계십니다. 눈사람님이.
빨리 지켜주세요.
왜 가만히 있나요?
죄송합니다.
왜 가만히 있나요?
헐.
죽었잖아요. 살려주세요. 으아. <laughs>
나는, 안 돼.
아, 난 뒤졌어.
안 돼.
아.
이건 뭐지?
두 번이나 이겨야지 동점이 되네요. 아니네?
맞는데?
아, 맞네. 저 이쪽 갈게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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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, 좀비! 무슨 좀비! 오.
빨리, 빨리, 빨리. 아, 갇혔다.
아, 너도 잡고 있어. 이건 뭐지?
우리 진 것 같아요. 하지 마. 하지. 아유, 진짜. 너가 지켜. 야, 눈사람 너가 지켜, 진짜, 이씨. 아, 씨 사라졌잖아, 이놈아.
스위치 한 개 빨리 지켜야 된대요.
씨 스위치 사라졌어.
<laughs>
<laughs> 아, 아니요.
계속하게 할까요?
자, 이걸로 방송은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